예, 존경하는 220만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진 출신 이철수입니다. 먼저 교육행정 질문 기회를 주신 김복만 부의장을 비롯하여 선배 동료 의원님과 김태훈 지사님, 김지철 교육감님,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충청남도 교육청 교직원 수련원 착공 지연과 관련한 교육행정 질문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처럼 교권 침해와 관련된 문제가 지속되고 이로 인한 교직원의 스트레스 및 피로도 누적이 심각해지는 때에 우리 충남 교직원들을 위한 수련시설은 보령시 소재의 충청남도 교육청 해양수련원 별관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해양수련의 객실은 단 136명만이 수용 가능하여 충남 내 교직원들이 불편함과 어려움 없이 이용하기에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충청남도 교육청은 교직원이 심심치유와 재충전을 위한 교육, 문화공간 설치라는 목적하에 당진시 신평면 윤정리 일대에 충청남도 교육청 교직원 수련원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교직원이 재충전을 위한 공간 조성은 단지 교직원만을 위한 복지가 아닙니다. 어느 직종을 불문하고 일과 삶의 균형이 굉장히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는 시대에 교직원들을 위한 복지는 교직원들이 근무 환경과 여건을 개선함으로써 다음 세대를 더 건강하고 즐겁게 성장시킬 수 있는 양질의 교육 환경을 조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충남교육청은 해당 시설을 교직원뿐만 아니라 학부모를 포함한 학교 내 관계자들이 각종 세미나와 집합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이기에 그 활용 가치가 매우 높을 것으로 기대가 높습니다. 이처럼 가치 있고 중요한 시설이 충남 15개 시군 중 당진시에 설립한다는 것이 당진시를 주역하는 도의원으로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렇게 충남 교직원들이 바람처럼 또는 당진 시민들이 약속처럼 기존 계획에 있던 대로 성공적이고 안정적으로 설립되길 학수 고대하고 있습니다. 수련원 추진 과정을 살펴보면 2019년 6월 교직원 휴양시설 건립 추진 계획을 수립하면서 신축 후보지를 검토하였고 2020년 4월 당진시 유치를 확정했습니다.
그리고 2021년 4월에 김지철 교육감님께서는 당시 당진시장이었던 김홍장 전 시장과 2024년 개원을 목표로 하는 교육 휴양시설 설립 업무 협약을 체결하셨습니다. 개원 시기에 대해서는 여러 이야기가 있는데 충남교육청에서는 당초 개원 목표가 2025년이었다라고 말씀을 주시기도 하였습니다. 다만 본 의원이 충남교육청으로부터 제공받은 자료를 확인해 보면 2024년과 2025년이 다소 혼재되어 있었고 이미 수많은 보도자료를 통해 많은 분들이 큰 기대가 2024년으로 모아졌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그러나 지난달 5월 24일에 배포된 보도자료를 확인해 보니 예정대로라면 올해 완공이 되어야 할 수련원이 지난 1월까지 한 삽도 뜨지 못한 상태였고, 교육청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올해 착공하는 것이 목표로 개원은 당초보다 2년 뒤인 2026년 6월로 연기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한번 준공하면 오랜 기간 사용해야 하므로 착공 전부터 준공 단계까지 철저하게 계획된 점검하는 등 신중에 신중을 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번 착공 지연의 사유가 도대체 무엇인지 현재 당진시와 충남교육청은 서로가 서로를 탓하며 착공 지연의 원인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충남교육청에서는 수련원 공사를 시작하려면 수련원으로 진출입하는 도로의 확포장이 필요하나 당진시가 농어촌 도로 확포장 공사를 해결하지 않을 것이 착공 지연의 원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수련원이 건립되는 부지 중 신평 203호선 1.1km 구간 폭이 4m에 불과해 공사 차량 진입 자체가 어렵다는 주장입니다. 한편 당진시에서는 사업비가 200원 이상이 수반될 경우 교육부 중앙투자심사를 받아야 하므로 교육청이 이를 피하기 위해 사업비와 그 규모를 200억 원 이하로 낮추고자 계획을 조정하면서 착공이 지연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변경된 계획을 살펴보면 충남교육청은 당초 450원을 투입해 회의실 총 14실과 객실 60실, 일일 치대 수용도 272명의 규모로 설립할 것으로 계획하였으나 현재는 사업비 182억 5,800만 원, 건축 연면적 4,050제곱미터, 총 회의실 2실, 객실 43실, 일일 치대 수용도 188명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이처럼 당진시는 2024년 수련원 개원 계획이 사실상 무산된 가운데 충남교육청의 계획 변경으로 인한 착공 지연과 더불어 당진시와의 약속을 이행하지 않고 설립 계획을 2분의 1 수준으로 축소한 것을 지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진 시민의 한 사람으로 볼 때 교육청의 계획 변경이 원인이든 당진시의 행정 절차가 부진했던 것이 원인이든 계획보다 2년이나 준공이 지연된 점과 두 기관이 서로를 탓하는 모습은 시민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줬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물론 충남의 행정과 정책을 살펴야 하는 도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본다면 교육청이 원안이든 변경안이든 해당 부지의 수련원을 건립할 것이었기에 당진시 차원에서 선제적으로 중장비 차량의 진입조차 되지 않는 도로를 해결했어야 한다는 주장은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다만 교육청의 개입 변경이 합리적이었는지 이상이 없는 더욱 꼼꼼하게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교육청의 주장대로 교육부의 중앙투자심사기간이 최소 4년 이상 소요되므로 준공일자를 앞당기기 위한 일종의 전략이라고 할 수 있으나 2분의 1 규모로 계획이 변경된 것은 당진시와의 약속이자 협약사항을 이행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로 인해 지역 내 일부에서는 당초 협약한 규모대로 수련원이 설립되지 않는다면 기대한 만큼의 지역 발전도 가져오기 어려울 것이라며 아쉬움을 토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교육청이 수련원 계획 수립 단계에서 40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고자 했을 때 과연 중앙투자심사를 고려하지 못한 것인지 의문입니다. 정말 중앙투자심사를 피하기 위해 계획을 변경한 것이고 두 번 나눠서 예산을 투입하고자 했다면 전체 면적에서 남은 공간 활용에 대한 계획이 이미 수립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교육청 관계자는 중장기적으로 남은 부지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 고민하고 논의를 더 해야 할 것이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김지철 교육감께서는 수련원 설립 계획을 변경한 사유가 무엇인지, 반드시 계획을 변경해야만 했는지, 계획 수립 초기 단계에서 교육부 중앙투자심사를 고려하지 못한 것인지, 남은 부지에 대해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와 그 계획은 언제 발표하실 것인지, 또한 앞으로 추진 과정에서 문제없이 2026년 상반기 개원을 약속할 수 있는지 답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당진시를 지역구로 하는 의원으로서 교직원들에게 배움과 휴식을 주고 제공해주고 지역경제 활성화까지 가져올 수 있는 교직원 수련원이 당진시에 설립된다는 것에 큰 기대를 갖고 있는 만큼 성공적으로 설립되기를 기원하며 이상으로 교육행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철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지철 교육감님 나오셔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가칭 충청남도 교육청 교직원 수련원 설립에 대해 큰 관심을 갖고 계신 이철수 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교직원 수련원 착공 지연과 관련해 그 책임 소재는 변론으로 하더라도 착공이 지연되고 있는 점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충남교육청은 그동안 원만한 착공을 위해서 다각도로 행정적 노력을 기울여왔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질문하신 내용에 대해서 답변드리겠습니다. 첫째, 교직원 수련원 설립 계획을 변경한 사유와 변경 사유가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와 관련성이 있는지 질문 주셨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당초 설립 계획을 변경이라기보다는 신속한 설립 착수를 위한 단계적 추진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의원님께서 분석해 주신 바와 같이 현실적인 문제로 중앙투자심사 통과 가능성도 고려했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 설립 규모가 축소되면 부지가 남을 수 있겠는데 그에 대한 활용 방안도 있는지 질문 주셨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교직원 수련은 당초 계획한 33,000제곱미터 규모 전체를 모두 활용해서 쉼과 치유가 가능한 휴식 공간과 다양한 규모의 회의와 행사를 진행할 수 있는 종합 수련시설로 완성을 해 나갈 것입니다. 따라서 일시에 그 거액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단계적 추진이 완료되면 잔여 부지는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직원 수련원이 2026년 상반기 개원이 가능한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2024년 말까지 당진시에서 도로 확포장 공사를 끝내주기로 하였고 현재 실시 설계와 문화재 지표조사를 진행하고 있는 점에 비추어 볼 때 2015년 상반기 초에는 공사 착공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따라서 특별한 변수가 없는 한 2026년 하반기 전까지는 교직원 수련원을 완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의원님께서도 잘 아시겠습니다만 기관 설립에는 다양한 상황이 예상치 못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2026년 상반기 완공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의원님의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이상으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